네, 안녕하세요. 미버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버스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현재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우상향으로 저점을 올리면서 주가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런 변동성이 왜 나타나는지 모르는 채 대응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그래서 미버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주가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이유와 어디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재단 지갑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토큰 약 11억 개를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토큰들을 빠르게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가장 최근인 17시간 전에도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이동이 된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키고 있는 이유는 바로 재단 측에서 토큰 매각 일정을 발표했고 매각 일정에 맞춰서 지금 옮겨놓은 물량들을 싹 다 정리하기 위해서인데요. 자, 그래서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잠시 말씀을 드려보자면 재단은 비싼 가격에서 토큰을 매각시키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이렇게 올립니다. 평균적으로는 500% 정도 상승이 나오는데요. 이번에 미버스는 좀 예외적인 게 전체 물량의 약 10% 정도가 매각이 될 예정이고 상당히 많은 물량을 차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주가가 상승으로 크게 나타날 겁니다. 근데 이게 물량이 많다 보니까 한 번에 올리기가 어려워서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면서 올릴 거예요. 앞으로도 추가 상승은 나올 거고요. 많은 분들이 이런 조정 자리에서 이 매도를 하시는데 이때 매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각 일정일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이 물량들을 매도를 하셔야 되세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재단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 바로 물량을 정리를 하고 그 즉시 주가가 대폭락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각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재단과 함께 물량들을 정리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버스 상당히 많은 물량이 빠르게 이동이 되고 있고 조만간 매각 일정이 다가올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대응을 하시려면 당연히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아야 대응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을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버스는 제가 커뮤니티 운영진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 최근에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이 정보를 받았습니다. 다만 영상에서 알려드리기는 좀 어려운 게 제가 저번에 이거 영상에서 올려드렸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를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권유하는 여러 악용 사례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기로 결심을 했고요. 자, 010-5830-5107로 문자로 미버스라고 간단하게 남기시면 토큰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절대 금전요구나 가입권 역시 100% 무료로 이 정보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최종 목표가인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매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되세요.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남기시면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 의해서 바로 그 즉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돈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상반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폭등코인에 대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종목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상승 모멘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지난번 시즌에서 정말 크게 대시세가 나왔었는데 이때 한 달 만에 9,700% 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시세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종목이 조만간 곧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게, 자, 최근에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10조 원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게 단 6개월 만에 매집을 한 물량이고요. 지난번 시세가 터졌을 때는 대략적으로 5조 원 정도가 들어오고 나서 9,700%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지난번보다 2배 이상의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이상의 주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곧 있으면 시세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번 9,700% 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은 무조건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 미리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리면서 사용 목표가와 시세가 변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쌓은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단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저는 금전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하시고요. 자, 이 종목 상반기 최소 5000% 이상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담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온전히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시면은요, 자동 문자 시스템에 의해서 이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종목 바로 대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